빨리.
우와, 도영이도 뽑았고 승환이도.
어디로 가요?
현우야, 현우도 뽑아보세요.
안 돼. 저기서요?
어, 물을, 밑에 있는 물을 꼭 잡고 흔들흔들 뽑아보세요.
어디 가요? 야! 승이 엄청 크다.
어, 엄청 큰 거 한번 뽑아보자. 현우도, 현우야.
어디로 가요?
우와, 우리 승환이 잘했다. 현우도.
아, 어어.
현우야, 뽑아보세요, 얼른.
네.
주희랑, 주희도.
이거는요?
어, 뽑아요.
이건가?
우리가 내일 김치 만들 거예요, 그걸로.
깜짝 놀랐네.
밑에 물을 잡고 흔들흔들 뽑아봐요.
무거워.
네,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우와. 이렇게 이렇게 접어.
아니야, 힘껏 뽑아봐야지, 현우야. 손을 잡고 힘껏 뽑아보세요, 위로. 옳지, 더 힘세게. 옳지! 우와, 우리 주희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오세요. 정빈이랑 정훈이도 오세요.
저요?
어, 한번 뽑아보세요. 윤정민, 최수환도 오세요. 자, 현우 화이팅! 더 힘세게.
이거 돌이킬 크기게. 이거 돌이킬.
옳지! 우와, 우리 정민이 한 번에 뽑았네. 우와, 너무 잘했어요.
어떻게 해요?
열무를 잡고서요. 밑에를 잡고. 어, 근데 정훈이는 좀 작다, 그치? 큰 거를 뽑아줘야지.
야, 이거
하나만 더 뽑아봐, 그러면요.
하나 이건요?
하나 더 뽑아요, 큰 걸로. 그 옆에다 두고요. 옳지.
아니, 어떻게 해요?
윤정민도 화이팅! 옳지! 우와, 우리 정민이도 잘했어요. 정민 선생님 보여줘봐요.
어떻게 해요? 이거.
열무를 딱 잡고 흔들흔들 흔들흔들. 옳지. 쑥 위로, 이제 위로. 옳지. 우리 수환이 뽑았어요?
왜 이렇게
현우도 잘했어요?
작아요?
무작은 한 번만 더 큰 거 뽑아볼래요?
아니요. 아, 저, 전, 저 다시 뽑아볼래요.
어, 그래. 현우 더 다시 뽑아봐도 괜찮아요. 자, 우리 유한이도 한번 뽑아보세요. 세게. 영차.
있어요. 뭐 지금 먹어도 돼요?
뭐 지금 먹으면 안 되죠. 내일 김치로 한 다음에 먹을 거예요. 두 손으로.
선생님, 무 먹어도 돼요?
옳지, 두 손으로.
선생님, 지금 먹으면 짜요?
지금 먹으면은 안 돼요.
지금 먹으면 짜요?
자, 선생님 보여주세요. 얘들아, 열무 뽑은 거 선생님 좀 보여보세요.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다. 우와, 은철이도 잘했어요.